이름이 한다관다 네. 이0 6년생 네. 좋은, 좋은. 키가 백육 c 고 몸계 육킬로이고 고등학교 졸업했고 문신은 작은 거 하나 있고 온상은 없고 번피 없습니다. 아 네네. 깐비야 문신 위치 문신 위치가 어디냐? <웃음> <웃음> 어, 크기가 얼만데? 네. 크기? 오케이. 오케이, 네, 음. 아, 신랑마 먼저 인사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세요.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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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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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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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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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은근 보면가매실 신랑님 이제 자연스럽게 얘기하세요. 웬만하면 저희 저는 안 끼어드는 게 좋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안하세요 신랑님 질문하시라니까요, 신랑님. 네. 신랑님. <laughs> <laughs> 아, 이게 테이블 피 c 를안 쏘아서 지금 화면이 안 나오나요? 이게 잘안 넘어가네 신랑이 그러면 일단은 저기 그 나중에 하시고 어 질문을 하시죠 신부님 말하면 얼굴이 뜨잖아요 신부님 목소리 나온 사람이 얼굴이 뜨거든요 네. 예, 일단 한번 하시죠. 그래 신부님 말을 많이 시키셔야 신부님 얼굴이 많이 나와요. 네. 아이도 젊으신데 내 네, 국제결혼을 하시려는지 궁금해요. 네. 그냥 그냥 한해 이래서 애들 잘 되나 잘좀 해서 한 번.

지내고 싶은가 하고 무엇을 하고 싶은지 à, nên, đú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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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úng. câu này câu này thì uh, em chưa biết làm gì em trước tiên em muốn đi em muốn uh, học thêm tiếng Họ, học sống thì chắc là 정 부합해, 아야. 욕해, 맞요 하는 말을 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뭐할지 하시는 이있 기쁘지 않는 거예요. 아, 네. 안녕하 아, 한국 생활 하시다 보면, 직장 생활을 하시고 싶은가요? 제가 자영업을 하니까, 어, 같이 일을 도와줄 수 있는지. 지금 월급은 드릴 거니까. 그러니까. 담비야, 그거는 얘기하지 마. 네. 통역하지 마. 요거는 하지 마십시오, 신랑님. 나중에 그거는 얘기하시는 거니까, 그냥 일을 하고 싶은지, 안 하고 싶은지, 그런 거 정도만 물어보시죠, 신랑님. 예. 네. 네.

현재 자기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되는 거는 어떤 건지 현재 지금 본인의 띠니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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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니 님띠 t 님 띠니 님 띠니 님 생활. 네. 예. 아, 네. 네. 그러면, 어. 결혼에 대한 부담감이 없는지. 국제결혼에 대한 아유. 어떤 두려움이나 그런 뭐 그런 것들이 네. 없는지. 국제결혼이 무섭거나 뭐 그렇지 않은지. 한국 사람하고 결혼한다는 게.

아, 아는 사람이 없고 와서 혼자 살다 보면 힘들감이 없지 않아 있을 건데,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이 없는지. 그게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괜찮대요? <목소리도> <목소리도> 괜찮대요. <목소리도> 아... 그 만약에 결혼을 하시게 되면 자녀는 몇명 정도 생각하시는지. 새로운 사람 양시 이름은 믿을 만해안 해요? 음. 네. 티포바. 티포. 다야대생면 나죠. 네, 비. 아. 에, anh không t n n t h e tốt, r ư tình조 매운 우뚝 라켓도 신랑님 네. 신랑님은 지금 인방 담배도 피나요? 아니요. 어떤 담배? 네 알겠습니다. 네. 아이 우뚝 라켓도 왜냐? 응. 응. 다음에만 예뻐지는 여자 아니십니까 이렇게? <laughs> 아 그런 걸못 물어보고 있어요. 이상하게 아니 면접에서 그런 거물어보요 이상한, 이상한 질문. 희랑 님가족 대한 뭐 성격이라든지 뭐 그런 거 시작해서부터 해요. 뭐 네, 할머니랑 아, 성격. 어, 우리 딸미 나오엠. Tính cách của em. 내 외향적이에요, 외향적. 아, 외향적이에요. 음, 좀 발그성격. 어. 지금 이상은 되게 내성적 같은데. 아이 사람이 난 이해합니다. 왜? 난 흥로이 거. 근데 말이 안 돼, 안 돼. 음. 난 뭐든지 물어봐. 난 물어봐. 장사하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해요? 난 뭐든지 물어봐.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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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 난물 Um, em thấy hỏi uh, uh, khó này cũng chưa ừ, nghĩ ở đâu ở đâu thì muốn đi đâu thì mình nhớ ờ vậy à có người nhà hàng thì em nghĩ là những người mà thành đạt và kiếm được nhiều tiền đấy ờ, suy nghĩ về gì về những người làm nhà ở oh, đâu kinh doanh thì tốt chứ nghĩ vậy chứ

Y như như chiều hỏi là em có muốn làm gì không nhỉ? Em muốn học tiếng như thế nào buổi chiều? Ấy em, em bảo em, em học tiếng. Ừ, ừ. xong sau sau đó. Xong rồi sau đó nếu mà uh, anh Đang muốn đi. em anh đi thì em sẽ làm cùng nhà hàng của anh ấy. Xin muốn ăn hàng cô mình hàng cô mà giờ xin bèo cô. Học sinh khi lang đi mà xin bu cả đi căng cà thì cũng như ăn ăn cái học sinh mình cà thì học cô ạ. 음. 너 그래, 혹시 음식 좋아하는 거? 김치 그 좋아해요? 한... 음. 햄것 한어? 응. 엄마. 귀อต이อต 더 nhiều lên là em cũng 음. 스웨엣은 t 이애 먹어 니까 엄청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안 좋아하는지 몰라요. 많이 못 음. 먹으니까요. 한국 매운 걸잘 먹나요? 햄관은도 cay không? em có ạ. 음, 매운 거잘 드시래. 오, 한국 매운 거는 엄청 매울 건데. 이래, 노인한한 깔깔 났, 꽝요. 싸나요? 음, 먹을 수 있겠죠? 아, 그래요? 음, 저기 동네가 저 있는 곳이 관광지기 때문에 어 조금 시내하고는 이미상 조금 틀려요 어 그래서 약간 답답한 면이 없지 않아 있을 거라고. 음 응, 물어볼게요. 담배야, 그, 담배야 담배야 그게 아니고 우리 신랑님이 있는 지역이 이 워터파크 아니야 워터파크? 베트남 와서 다설명 했어요. 어그 워터파크 그 다음에 스키장, 네 골프장, 고 곳에 있는 데라서 약간. 떨어져 있는 곳이다. 떨어져 시내하고 조금 떨어져 있는 곳. 잘 알아요. 베트남 <laughs> <laughs> <useless> <많이 웃음> 혹시 모를까봐 내가 물어본 거야. 아이고. Em, tại chỗ mà anh sinh sống ấy? Vâng. c người nhiều n h i ề n g ư h thế hơn nhiều người làm sao khó chịu phức tạp hơn đúng không? có nhiều người vui hơn chứ sao khó chịu ý là có nhiều người du lịch đến thì vui hơn nhưng mà nó quế thạp tạp heo? mà nên ra làm ở đâu gió đi 어, 신랑 님이 하고 있는 음식점이 뭐 하는 곳이냐면 한국 하면 삼겹살 유명하잖아. 삼겹살. 네. 굉장히 유명한 <laughs> 고깃집이야. 고기 레스토랑. 네. 굉장히 음. 유명해. 손님도 엄청 많고. 음. 설명 좀 해라. 돈도 많이 벌지 그러니까. 그만큼. 네. à thịt nướng mà thịt n ư ớ

곧 하다. 약간 응. 좀 당당한 모습도 있고. 응. 그래서 약간 좀 여성성으로 볼때 되게 허광가는 여성 상이라 베테랑 응. 응. 자를 만나고 싶은 거죠. 응. anh à, thấy người phụ nữ việt thì có khả năng rất hợp với anh ấy cho nên anh thích lấy phụ nữ việt. yêu hỏi bố mẹ anh ấy có khỏe không? <laughs> để để đa hát chưa? để chơi em đã hát rất là khỏe. Ừ. Để... con <laughs> anh ấy rất là khỏe. Ừ. có, à, ấy... có đông khách có không chị? đông khách thế người ta nói hết đông khách nhiều tiền rồi. lại hỏi lại làm gì?

네. 네. 식당은 힘든 거예요. 식당은 베트남 식당도 힘들. 라면, 뭐 배달하는 라면도 맵맛 맛있게 Fun. 먹고 가서, 응. 뭐또 다른 분들 소개를 시켜주고, 응. 응. 그래서 다시 응. 오고. 레전드 한거 아니지? 이는 안 건지? 객, 유 객을 제대로 소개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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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부님이 조금 한국에 와서 걱정되는 부분이 그거야. 남들 쉴 때, 다른 사람들은 쉴 때, 일을 해야 되는 거지. 식, 그, 왜, 식당을 하니까. 그리고 앞에 다 관광지니까. 남들, 남들이 쉴때 같이 못 쉬어서 신부님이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그렇지 않을까. 걱정을 하는 거야. 그거 한번 물어봐봐.

Khá chứ kỳ đi Nè, nghĩa là, 그래서... nghĩa là bận rộn như thế thì một năm thì anh dành ra uh, một lần khoảng uh, một tuần để, để đi du lịch nước ngoài cùng với gia đình Nghĩa là bận như thế, cũng thích đi du lịch nhưng mà bận à. Chị hỏi anh còn câu hỏi nào cho em không? Chị mượn thì cũng không kể sự tê Chị lãng em chờ gì, chích chín hả sao chích chín, mà mày tư xin mượn Nè 고민하셔도 이게... 됩니다. 네. 두, 분을, 두 분을 놔두고 고민하셔도 되니까 일단은 직진 하세요. 마음에 드시면. 아. 만약에 연애를 하고. 결혼을, 결혼을 네. 전제로. 결혼을 전제로 하면. 연애를 하면. 어떠실는지한 건지. 예. 아, 예. 아, 예. 아, 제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예. 아, và à. sau đó mình sẽ nhắn tin qua lại với nhau trong vòng 45 ngày thì à. lúc đấy hai bên uh, thoải mái hết cốt hết sức có thể lúc đấy là về anh sẽ về là làm để đính hôn thì không à. biết là em có suy nghĩ là em có muốn hẹn hò với anh ấy để mình tiến tới hôn nhân với nhau không không à, có ừ không đè hắn mà mình Ừ. 그러면 mm. 이제 소개팅이나 이런 거안 그럼 딴 남자. 남자. 딴안 된다고. bây giờ mà đã đồng ý nói với anh thì là chỉ nhắn tin với anh thôi mà mình không được đi coi mắt đi đi xem mắt đi tuyển hay gọi video với anh nào đâu. nữa đâu nhá. Ờ. Nè. Cảm Giáp chỉ khi Em ơi vậy là em phải nói là em phải làm đấy nhá. Báo tay với nhau đi. Báo tay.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알겠 s I guess. I g u e s 고 I g u e s 고맙고 시간, 시간 내줘서 고맙고 s s I 고맙고. s s I guess. I guess. I guess. I guess. 고 guess. I guess. À, mình cùng nhau hẹn hò cố gắng nỗ lực nọ kia nhá nói đi em nói gì mình em không... phải nói chị hẹn hò cố gắng à u rất he à. cảm ơn em bye bye xin chào đi bye bye xin chào tạm biệt cảm ơn em. cảm ơn em.